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십일 권 육 비로자나품 실천한 탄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부처님의 몸은 우주법계에 충만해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 중생들 앞에 널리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산천초목과 삼라만상이 그대로 청정법신 비로자나 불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또 어디에서 무슨 비로자나 부처님을 설명해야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산천초목과 삼라만상이 그대로 청정법신 비로자나 불이기 때문에 그 삼라만상 부처님 한 분 한 분을 설명해야 할 내용이 그렇게 많습니다. 이 우주만, 만유만큼이나 많습니다. 우주 만유의 역사만큼이나 그 역사 또한 오래입니다. 그래서 그 멀고 먼 우주 만유의 역사를 더듬어 가듯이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를 읽어 나갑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뿐만이 아닙니다. 물 한 방울의 역사가 그렇고 바람 한 줄기의 역사가 그렇고 나뭇잎 하나의 역사가 그렇고 풀 한 포기의 역사가 그렇고 무심한 돌멩이 하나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하물며 천지 사이와 만물 가운데 오직 사람이 존귀하다는 사람의 역사와 사람 마음의 역사야 일러 무엇하겠습니까? 영겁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그 오래고 오랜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를 읽는 일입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역사와 함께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그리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를 읽는 일입니다. 나아가서 찰나에 생겨나고 찰나에 소멸하는 마음의 역사를 읽는 일입니다. 일천개의 태양처럼 지혜의 눈을 크게 뜨고 그 길고 오랜 역사를 잘 읽어야 하겠습니다. 나무 청정 법신 비로자나불, 나무 청정 법신 비로자나불, 나무 청정 법신 비로자나불. 이천십사 년 칠월 십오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불교에서는 수많은 부처님을 이야기한다. 역사상에 등장하였던 세존으로부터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 지혜신, 복덕신, 업보신, 아미타불, 미륵불 등등이 그것이다.
그 모든 부처님을 아우르며 그 모든 부처님의 근본이 되는 부처님이 곧 청정법신 비로자나 불이다. 이처럼 많은 의미를 함유하고 있는 부처님이므로 그를 인격화하고 불격화하여 설명하려면 구원급 이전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한다. 지나간 세상, 말로는 이루다 설명할 수 없는 오랜 급 전에 성음세계가 있었다. 그 세계에는 일체공덕산 수미성운이라는 부처님이 계셨는데 그 나라에 대의강 태자가 있어서 부처님을 섬기면서 온갖 불법을 닦아 익혔다. 태자는 여러 생을 거듭하면서 여러 부처님을 섬겨 불법을 수행한 뒤 결국 성불하게 되는데 그가 곧 비로자나 부처님이라는 이야기이다. 화엄경은 칠처에서 구회에 걸쳐 설해졌는데 비로자나 품까지 여섯 품이 제일의 육품 설법이다. 흔히 화엄경을 신의 행정이라는 믿음과 이해와 실천과 성취의 네 단락으로 가판하는데 여기까지가 제일에 해당하는 믿을 대상으로서의 부처님과 부처님의 아름다운 세계의 공덕과 훌륭한 일행을 보인 것이다. 훌륭한 인행을 보인 것이다. 이것을 거가근약 생신분이라 한다. 과거의 본사인연, 본사인연의 극과 세계에 그때 보현보살이 다시 대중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여, 지나간 옛적에 세계 미진수 급을 지나고 다시 갑절을 지나서 세계해가 있었으니 그 이름이 보문정광명이니라. 본사 인연의 첫소 성음세계. 이 세계 가운데 세계가 있었으니 이름은 성음이니라. 마니보석 꼭 그물바다를 의지하여 머물며 수미산 미진수 세계로 근속을 삼았느니라. 그 형상은 방정하게 둥글고 그 땅에는 한량없는 장엄이 갖추어져 있었느니라. 삼백 겹의 온갖 나무, 보배나무 윤희산이 둘러쌌으며 온갖 보배구름이 그에 덮이었고 청정하여 때가 없는 광명이 비치었으며 성읍과 궁전이 마치 수미산 같고 의복과 음식이 생각하는 대로 이르러 오니 그 급의 이름은 종종장엄이니라. 항수해. 모든 불자들이여, 저 성음세계 가운데 항수해가 있으니 이름이 청정광명이니라. 그 항수해 가운데 큰 연꽃 수미산이 우뚝 솟았으니 이름이 하염보장엄당이며 열 가지 보배난간이 두루둘루 쌌느니라. 대림의 장엄.
다시 그 산 위에 큰 숲이 있는데 이름은 마니하지륜이며 한량없는 화려한 누각과 한량없는 보배 누각이 주위에 펼쳐져 있고 한량없는 묘한 향깃대와 한량없는 보배 상깃대가 헌칠하게 장엄하였느니라. 한량없는 보석의 흰 연꽃이 곳곳에 피었고 한량없는 향만이 연꽃 그물이 두루 드리워졌으며 풍악소리가 하창하고 한개의 구름이 비친 것이 각기 한량없어 끝까지 기록할 수도 없으며 백만 나유타 성들이 두루 둘러쌌고 가지가지 중생들이 그 안에 살고 있었느니라. 대성의 장엄. 여러 불자들이여, 이 숲 동쪽에 큰 도성이 있으니 이름이 영광명이니라. 인간의 왕이 도읍으로 하였고 백만억 나유타 성이 두루 둘러쌌으며 깨끗하고 묘한 보배로 이루어졌고 길이와 넓이가 각각 칠천 유순이며 칠보로 성각이 되고 망대가 서로 마주하고 있어서 모두 높고 아름다웠으며 일곱 겹으로 된 보배구덩이에 향수가 가득하였으며 우발라 꽃과 파두마 꽃과 구물두 꽃과 분타리 꽃들이 모두 온갖 보배로 되어 곳곳에 널려서 장엄하였느니라. 또 보배로 된 다라나무가 일곱 겹으로 둘러쌌으며 궁전과 누각이 모두 보석으로 장엄되어 가지가지 묘한 그물이 그에 펼쳐졌고 향을 뿌리고 꽃을 흩어 향기롭고 빛났으며 백만억 나유타 문이 모두 보배로 장엄되었으며 낱낱이 문 앞에는 각각 마흔아홉 개의 보배 실화깃대가 차례로 줄을 지었느니라. 다시 백만억 숲 동산이 두루 둘러쌌는데 그 가운데에는 가지각색의 향과 마니수향이 두루 퍼져 널리 풍기며 온갖 새들이 평화롭게 노래하여 듣는 이를 즐겁게 하였느니라. 이 도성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쌓은 선업으로 신족통을 다 얻어서 허공에 올라 왕래하기를 천신들과 같이 하였으며 마음으로 하고자 하는 것은 생각대로 모두 이루었느니라. 백만억의 성. 그 도성의 다음 남쪽에 하늘의 성이 있으니 이름이 수화장엄이며 그 다음 오른쪽으로 돌아서 큰 용의 성이 있으니 이름이 구경이니라. 다음에 야차의 성이 있으니 이름이 금강성 묘당이며 다음에 건달바의 성이 있으니 이름이 묘궁이니라. 다음에 아수라의 성이 있으니 이름이 보륜이며 다음에 가루라의 성이 있으니 이름이 묘보장엄이니라. 또한 다음에 긴나라 성이 있으니 이름이 유희계락이요 다음에 마우라가 성이 있으니 이름이 금강당이며 다음에 범천왕 성이 있으니 이름이 종종묘장엄이니라. 이와 같은 것이 백만억 나유타 수가 있고 그 낱낱의 성에 각각 백만억 나유타 누각이 함께 둘러쌌으니 낱낱이 모두 한량없는 장엄이 있었느니라.
도량의 장엄. 모든 불자들이여, 이 보화지룬 큰 숲 가운데 도량이 있으니 이름이 보화변조니라. 온갖 큰 보배가 널리 퍼져 장엄되어 있고 마니보석 꽃바퀴가 가득히 만발하였으며 향의 등을 켜서 온갖 보석빛을 갖추었고 불꽃 구름이 가득히 덮이고 광명 그물이 널리 비치며 모든 장엄거리에서는 항상 아름다운 보석이 나오고 온갖 음악 중에 항상 청아한 소리를 연주하며 마니보석왕의 보살의 몸을 나타내고 가지가지 아름다운 꽃이 시방에 두루하였느니라. 큰 연꽃. 그 도량 앞에 큰 바다가 있으니 이름이 향마니 금강이고 큰 연꽃이 났으니 이름이 하애염륜이니라. 그 연꽃이 넓고 크기가 백억 유순이요 줄기와 잎과 꽃술과 꽃받침이 모두 아름다운 보석으로 되었는데 열 불가설 백천억 나유타 연꽃들이 함께 둘러쌌으며 항상 광명을 놓고 또 항상 아름다운 소리를 내어 시방에 두루하였느니라. 제일 부처님의 출현, 부처님의 맹호. 모든 불자들이여, 저 성음세계 최초급 동안에 열 수미산 미진수 여래가 세상에 출현하셨는데 그 최초의 부처님은 맹호가 일체공덕산 수미성운이시니라. 상서. 모든 불자들이여, 마땅히 알지니라. 저 부처님이 장차 출현하려 하였을 때 일백 년 전에 이미 이 마니하지룬 큰 숲의 일체장엄이 두루 청정하였느니라. 이른바 불사인 보배불꽃 구름을 내고 부처님 공덕을 찬탄하는 소리를 내고 무수한 부처님 음성을 연설하며 빛을 내어 그물을 펴서 시방을 덮으며 궁정과 누각이 서로서로 비추며 보배 꽃광명이 공중에 모여 구름을 이루었느니라. 다시 아름다운 음성을 내어 일체 중생들의 전세에 행하던 넓고 큰 선근을 말하고 삼세 여러 부처님들의 맹호를 말하고 보살들이 수행하던 서운과 구경에 이르는 도를 말하고 모든 여래 묘한 법의 바퀴를 굴리던 갖가지 말씀을 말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장엄한 모양을 나타내어 여래께서 장차 세상에 출현하실 것을 보였느니라. 그 세계의 모든 왕들이 이러한 상서를 보고는 성근이 성숙하여 부처님을 뵈려고 모두 도량으로 모여왔느니라. 연꽃에서 출현하다.
이때 일체 공덕산 수미 성운 부처님이 그 도량의 큰 연꽃 가운데서 홀연히 출현하시었느니라. 그 몸은 두루하여 진 법계와 같고 일체 부처님 세계에서 모두 출생하며 일체 도량에 다 나아감을 보이시니라. 끝없는 아름다운 빛깔이 구족하게 청정하여 일체 세계에서 그 빛을 뺏을 리 없으며 온갖 법의 형상을 갖추어 낱낱이 분명한데 일체 궁전의 그 형상을 다 나타내었느니라. 일체 중생들이 모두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었으며 끝없는 하심 부처님이 그 몸에서 나오시니 가지가지 빛깔이 법계에 가득하였느니라. 이 청정광명 항수해에 있는 꽃불꽃 장흥 깃대 수미산 꼭대기에 많이 하지룬 큰 숲 가운데에 그 몸을 나타내어 자리에 앉은 것처럼 그 성음세계 육십팔천억의 수미산 꼭대기가 있으니 그곳에도 또한 다 몸을 나타내 앉으셨느니라. 광명을 놓다. 이때에 저 부처님이 미간에서 큰 광명을 놓으시니 그 광명의 이름은 발기일체성근엄이니라. 열불찰미진수의 광명으로 근속을 삼아서 온갖 시방국토에 가득하였느니라. 만약 어떤 중생을 응당 가히 조복할 게 있으면 그 빛이 비치어 곧 스스로 깨닫게 하여 모든 번뇌의 열기를 쉬게 하며 모든 뒤덮인 번뇌의 그물을 짓게 하며 모든 장애의 산을 부수게 하며 모든 때와 흐림을 깨끗하게 하며 큰 믿음과 이해를 내게 하며 수승한 선근을 내게 하며 영원히 일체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을 여의게 하며 일체 몸과 마음의 괴로움을 없애게 하며 부처님을 뵈려는 마음을 일으켜서 일체의 지혜에 나아가게 하셨느니라. 대중들의 운집. 이때 일체 세계 주인들과 아울러 그 한량없는 백천의 근속들이 부처님의 광명을 입어서 깨닫게 된 까닭으로 모두 부처님이 계신 곳에 나아가 머리와 얼굴로 부처님 발에 예배하였느니라. 대의강 태자. 모든 불자들이여, 저 영광명 큰 성 가운데 왕이 있으니 이름이 희견 선해니라. 백만억 나이터 성을 통솔하였으며 부인과 처녀가 삼만 칠천 명인데 복길상이 어뜸이 되고 왕자가 오백 명인데 대의강이 어뜸이 되고 대의강 태자에게도 십천 부인이 있는데 묘견이 어뜸이 되었느니라. 태자의 덕법.
이때 대의강 태자가 부처님의 광명을 보고 예전에 닦은 선근의 힘으로 즉시 열 가지 법문을 정득하였으니 무엇이 열이 되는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의 공덕윤삼매를 정득하였으며 일체 부처님 법의 보문다라니를 정득하였으며 넓고 큰 방편 창고의 반야바라밀을 정득하였느니라. 일체 중생을 조복하는 큰 장엄대자를 정득하였으며 넓은 구름소리 대비를 정득하였으며 끝없는 공덕과 가장殊胜한 마음을 내는 대희를 정득하였으며 일체의 법을 사실과 같이 깨닫는 대사를 정득하였느니라. 넓고 큰 방편의 평등한 창고인 큰 신통을 정득하였으며 믿고 이해하는 힘을 정장하는 대원을 정득하였으며 일체 지혜의 광명에 두루 들어가는 변재문을 정득하였느니라. 태자의 참불. 이때 대의강 태자 이와 같은 법의 광명을 얻고 나서 부처님의 시력을 받들어 대중들을 두루 살펴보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부처님의 출현. 세존께서 도량에 앉아 계시니 청정한 큰 광명 빛이심이 마치 천개의 태양이 함께 떠서 온 허공을 널리 비추는 듯하도다. 한량없는 억천급의 도사가 그때 출현하시거늘 부처님이 이제 세간에 나오시니 모든 이들이 우러러 받들도다. 부처님의 공덕. 그대들은 부처님의 광명을 보라. 하연하신 부처님 불가사의 하여라. 모든 궁정 가운데서 고요히 선정에 들어가셨도다. 그대들은 부처님의 신통을 보라. 모공에서 불꽃 구름을 내어 세간을 환히 비추시니 그 광명 다음이 없도다. 그대들은 부처님의 몸을 보라. 광명 그물이 지극히 청정하여 형상을 나타내 온갖 것과 같게 하사 시방에 두루 가득하도다. 아름다운 소리 세간에 두루 하시니 듣는 이는 다 기뻐하며 모든 중생들의 말을 따라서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도다. 세존의 광명이 비치는 곳에는 중생들이 모두 안락하며 고통도 모두 다 소멸하여 마음에 큰 기쁨을 내도다. 일체 중생의 기. 모든 보살 대중들은 보라. 시방에서 모여와 모두 마니보석 구름을 놓아서 현전에서 부처님을 칭송하도다. 도량이 아름다운 소리를 내니 그 소리 지극히 심원하도다. 능히 중생들의 고통을 소멸하시니 이것이 부처님의 신통력일세. 일체 대중들이 다 공경하여 마음에 큰 기쁨을 내며 다 함께 세존 앞에서 법왕을 우러러 보내. 희견 선혜왕의 게송.
부왕의 한이. 모든 불자들이여, 저 대의강 태자가 이러한 게송을 말할 때 부처님의 이실력으로 그 음성이 성음세계에 두루 퍼졌느니라. 그때 희견 선혜왕이 이 게송을 들으시고 마음이 크게 환희하여 모두 근속들을 살피고 게송으로 말하였느니라. 북을 쳐서 부처님을 친견하다. 그대들은 응당 신속하게 일체 모든 왕과 왕자와 대신들과 성읍의 재관들을 불러 모아라. 모든 성안에 널리 알려서 빨리 응당 큰 북을 치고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서 함께 가서 부처님을 친견토록 하라. 일체 네거리에 모두 보배방울을 울리면서 처자들과 근속들과 함께 다같이 가서 여래를 볼지니라. 공양구 준비. 일체 모든 성각을 마땅히 다 청정하게 하고 아름다운 깃대를 널리 세워 마니보석으로 장엄할지어다. 보배희장에 온갖 그물을 나열하고 기약을 구름처럼 펴서 잘 꾸며 허공에 두고 곳곳에 충만하게 할지어다. 도로를 모두 엄정하게 하고 아름다운 의복을 널리 비내리며 그대들은 보배 수레를 몰아 나와 함께 부처님을 배울지니라. 각각 자신의 힘을 따라 장엄거리를 널리 솟되 일체를 구름이 퍼지듯 해서 허공에 두루 가득하게 하라. 향기 불꽃과 연꽃 일상과 반달 같은 보배 영락과 무수한 묘한 옷을 그대들은 다 응당 쏟을지어다. 수미상과 항수의 가장 아름다운 마니보석 바퀴와 청정한 전단을 다 응당 쏟아서 허공에 채울지어다. 온갖 보배꽃 영락으로 장엄하니 청정할 때가 없으며 마니보석 등으로서 다 허공에 머물게 하라. 세존을 친견하다. 일체 것을 가지고 부처님을 향하되 마음에 큰 기쁨을 내며 처자들과 근속들과 함께 다 가서 세존을 친견할지어다. 함께 부처님께 나아가다. 이때 희견 선혜왕이 삼만 칠천의 부인과 처녀들과 함께 하였으니 복길상이 어뜸이요 오백왕자와 함께 하였으니 대의강이 어뜸이요 육만 대신과 함께 하였으니 해력이 어뜸이었습니다. 이러한 칠십칠 백천억 나이타 대중에게 앞뒤로 둘러싸여서 영광명 큰 성에서 나올 적에 왕의 힘으로 일체 대중들이 허공에 올라가되 모든 공양거리가 허공에 두루 가득하여 부처님 처소에 이르러서 부처님 발에 이마로 예배하고 물러가 한쪽에 앉았습니다.
십보의 제왕. 다시 또 묘화성 선화당 천왕이 있어 십억 나이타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구경대성 정강용왕이 있어 이십오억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금강성당성 맹근 야차왕이 있어 칠십칠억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무구성 희견 건달바 왕이 있어 구십칠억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묘륜성 정색 사유아수라 왕이 있어 오십팔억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습니다. 다시 또 묘장엄성 십역행 가루라 왕이 있어 구십구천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유의쾌락성 금강덕 긴나라 왕이 있어 십팔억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금강당성 보칭당 마우라 왕이, 왕이 있어 삼억 백천 나이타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으며 다시 또 정묘장엄성 최성범왕이 있어 십팔억 근속으로 더불어 함께하였습니다. 이러한 백만억 나이타 큰 성 가운데 있는 바 모든 왕과 아울러 그 근속들이 모두 함께 일체 공덕 수미 성운 여래가 계신 곳에 나아가서 부처님 발에 예배하고 물러가 한쪽에 앉았습니다. 부처님의 설법 경을 설하다. 그때 저 여래가 모든 중생들을 조복하기 위한 고로 대중이 모인 도랑바다에서 일체 삼세 부처님이 자재한 법을 널리 모은 수다라를 말씀하시니 세계 미진수 수다라로 근속을 삼아서 중생들의 마음을 따라 모두 이익을 얻게 하였습니다. 대의광 보살의 덕법. 이때 대의광 보살이 이 설법을 듣고 나서 즉시에 일체 공덕산 수미성운 부처님이 지난 세상에 모으신 법에 받아 광명을 얻었습니다. 이른바 일체 법치의 평등삼매인 지혜광명과 일체 법이 다 최초 보리심 가운데 들어가서 머무는 지혜광명과 시방법계 넓은 광명 창고의 청정한 눈 지혜광명과 일체 불법의 큰, 큰 원력 바다를 관찰하는 지혜광명과 끝없는 공덕 바다에 들어가는 청정한 행의 지혜광명을 얻었습니다. 또한 물러서지 않는 큰 힘의 빠른 창고로 향하여 나아가는 지혜광명과 법계 가운데 한량없이 변화하는 힘으로 벗어나는 밖의 지혜광명과 한량없는 공덕이 원만한 바다에 분명하게 들어가는 지혜광명과 일체 부처님의 분명한 이해로 장엄하고 성취한 바다를 요달하여 아는 지혜광명과 법계의 한량없는 부처님 일체 중생 앞에 나타내는 신통한 바다를 요달하여 아는 지혜광명과 일체 부처님의 힘과 두려운 바가 없는 법을 요달하여 아는 지혜광명을 얻었습니다. 대의강 보살의 게송. 그때 대의강 보살이 이와 같은 한량없는 지혜광명을 얻고 나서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광명의 주체. 내가 부처님의 미묘한 법을 듣고 지혜광명을 얻었네. 이것으로 세존의 지난해 적 행하신 일을 보도다.